싫어.
배고프다.
그 산을 못 올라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까진 갈 수 있는.
일반 바퀴면
그러니까 미끄러질까 봐 어, 지역을 좀 규제를 하나.
눈 온 곳을 못 간다. 그 확인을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이제 사고가 나면 책임 안 져주겠지.
그치. 좋다, 좋다.
그래서 트렁크, 트렁크가 커.
어, 좋네, 좋네.
진천에서 봤으면 진짜 망할 촌 똥내 이랬었을 텐데. 일본에서 보니까 야, 씨, 훌륭하네.
우와, 사람이 많아요. 아니, 뭐, 뭐 카페 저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을까?
그, 그럴까?
찍어줘?
이 상태로.
<laughs>
왜 이렇게 동그래?
동그란 현 앞에 동그란 점.
나도 아무것도 안 썼는데 왜 저렇게 동그래?
아, 귀여워. 뭐야?
어디?
이건 뭐야?
뭐야?
몰라.
아, 수, 아, 아, 수건이라고.
수건?
수건.
아.
타올.
そうです。和風っていうか、広げたらこんな一枚になるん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이거 봐.
백삼십 원.
귀엽다.
어, 귀여워.
진짜 약간 문방구.
음.
신기하다. 어, 어, 장갑 있다. 장갑 있다, 장갑 있다.
장갑 있다.
여기도 있어.
약간 낙타.
아, 내.
아, 우와, 특이해.
자기, 아.
선글라스 그거래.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우와.
너무 귀엽잖아.
뭐야, 이거.
아, 근데 진짜 후끈후끈한 것 같아.
음, 그치. 뭔가, 뭔가, 뭔가 진짜 캡사이신 발라놓은 것 같이.
과자 라인까지 다 먹어줘. 원하던 거잖아.
아니야. 나 지금 아이스크림 많이 먹었어.
이름이 아마이치였어.
네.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앞가게. 근데 앞가게도 웨이팅 한 시간 반 했어.
아, 개추워.
안에는 따뜻하네.
그니까요.
고기와 밥 가득.
나는 보통. 그냥
충분하네.
기본 사이즈.
응.
딱 손바닥만 하네. 잘 먹겠습니다. 이게 건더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
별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밥 추가? 우와.
야, 소고기 개맛있다.
대짜 대짜.
수제비를 먹게 되다니.
아, 안에 수제비가 있어?
응.
음.
맛있어요.
맛있었어?
응.
내 현금이 안 필요할 것 같은데 엄청 필요하네.
아, 캐시 언니네.
눈 온다.
어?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 아. 왜? 아, 미안.
딱
아, 고멘, 고멘.
아이, 고멘.
와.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유, 정상에 도착하셨어요. 아유, 아.
우와. 나 여기서 찍을래, 공지. 아니, 아니.
그게 뭐야? 거.
원래는 여기 세우고 들어가야 되나 봐. 아닌가?
일단 타.
찾았다.
여기예요?
여기에요.
아, 아소 적혀있네.
아소 적혀 있습니다. 이야.
못 들어간다.
우와, 헐, 정말 예뻐.
어? 김태우.
김태우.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진주 올라오고 있어?
네. 오자마자 유카타로 갈아입었습니다. 편하네요. 여기는 네, 세면대고요. 드라이기도 있고 바로 옆에 조그만 화장실이 있고요. 비데네요. 그리고 룸. 굉장히 아담합니다. 이쪽 가보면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나막신도 있고요. 아까 눈 와서 되게 예뻤는데 뭘까? 우와! 우와! 어, 뭐야? 어, 팥 안에 약간 밥알 떡 같은 게 있네. 맛있네? 이런 거 약간 내 스타일 아닌데 먹어볼만 하네요. 저는 떡에 이렇게 밥알 형태가 남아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오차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아, 귀찮아. 오, 녹차 향 좋다. 프라이빗 온천이고요. 여기는 오십 분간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른쪽, 왼쪽 있고요. 이 문 하나를 두고 이렇게 두 팀이 사용 가능해요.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음. 요건 뭐지?
있어봐.
어, 이거 술이다.
떠올까? 술이야.
설명이요? 이거 구워 드시면 되고요. 그 찻잔 밑에 밥그릇 있거든요. 여기서 밥 떠오시면 되고요.
장난 없는데?
음.
아까 해산물 실패했어.
덴뿌라도 나오고 말고기 육회도 나오고 뭐가 가짓수가 너무 많긴 해. 아, 옷 갈아입고
응.
카톡하면 나오기로 했어요.
응.
고마워, 이불 깔아줘서. 아, 좋겠다.
おタバコもこっち一緒でいい？
はい, はい. 아,
うん、はい。
오.
소보로야? 약간?
음, 페추템, 카르비스 워터, 커스터드 쿠키 크림, 요거, 요거, 요거.
음.
이건 뭔가 맛없을 것 같지만, 아, 건이 이거 한 입 마시고 싶다 했었는데. 오! 내가 좋아하는 말차 맛은 아니야. 음, 음, 맛있다. 음. 음. Oh my god. 눈 왔네. 와. 와. 아, 저기 놀이방. 아침 온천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졸려 죽겠지만 대욕탕을 안 가봐서. 저기가 대욕탕이고요. 녹차. 겁나 대자연의 느낌 맞는 것 같아.
맞나?
맞나? 어, 선 정상.
아소쿠주 국립공원.
와, 국립공원이야?
우와. 오. 우와, 대박. 김 포토그래퍼. 아, 아.
뭐 없네? 아, 이거 그거다.
뭐? 아, 종 울리고.
동전 탕 넣고 탕탕탕탕탕탕 하는 거.
어. 우와, 나무 개 크다.
이, 이거 찍어.
어, 야, 야, 소진아 빨리 옆에 서봐.
그냥 이.
양현은 여기서 봐.
네. 이거 한번 해석을 해봐야겠어.
거울석이래.
어.
경석을 쓰다듬어 몸의 통증을 느끼는 부분에 닿으면 통증이 부드럽다고 합니다.
아, 이 돌이?
오, 이 돌을 쓰다듬으면 병이 낫는 건가?
와, 되게 부드럽다.
오.
돌치고 되게 부드럽네. 어?
얘들아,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만지면 병이 낫는데.
갑자기 목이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래?
<laughs>
여드름 좀 낫게 해주세요.
여드름 좀 낫게 해주세요.
어. 자라나라 모발 모발.
<laughs>
야, 이거 진짜 많이 만졌나 봐. 매끈매끈한
응.
건강하게 해주세요.
거 봐.
모발, 모발은 어려운데.
건강, 건강. <laughs> 모발, 모발은 어렵대.
이번에는 대머리가 많은데.
<laughs> 그 사람들 아직 여기 안 왔나 보지.
안 왔나 보지. 우와.
우와, 야, 얘들아. 지금 산에 눈 온 거 봤어? 보여? 우와, 우와. 미쳤어. 풍경 미쳤어.
뭐야, 부분 규제? 아, 올라가도 되는구나.
응. 씨디는 괜찮아.
こんにちは。 아, 아, 오케이 です。大丈夫です。わかりました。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심장, 뭐, 호흡기 질환 안 된대.
질환, 질환 있냐고 물어보네요.
천식 환자 뭐 안 된대.
이래. 입장료 따로 없는 거야?
어.
여기 C! C 막힌 거구나.
어.
C랑 D가 아까 괜찮구나.
여기가 뭐, 뭐예요? C구역이요?
이쪽이 막혔고.
D만 되는 거야, 이제?
저, 저기만 돼. D구역이요. D구역.
응.
가자, 오케이. 이그서, 이그서, 이그서. 원래는 여기, 여기가 다 보이는 거지?
응.
아. 야, 원래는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가깝게 볼 수 있는 건데.
오.
우와, 오, 멋있어. 우와, 저기서 계속 이 연기가 피어오르는구나.
그니까.
올라가 볼까, 저쪽? 저 올라가면 더 잘 보일 것 같아. 은지 괜찮아?
저,
<laughs> 우와. 아까 딱 바람 불었을 때가 딱 보기 좋았네.
어, 그러게.
그 안쪽에 살짝 볼 수 있게.
한겨울이야.
이게 무슨.
나 추워 뒤질 것 같아.
사, 사진 한 장씩만 찍고 빨리 내려갈까?
그럴까요?
이렇게 다 같이 찍어.
추워요.
<laughs> 롱패딩 입고 오세요.
롱패딩 가져올걸.
저, 저 가스가, 가스가 위험해서.
어, 빨리 피난하라는데?
어. <gasps> 저게 다 가스란 거잖아. 와.
와.
그래도 한 구역이라도 봐서 다행이다.
어.
우와. <gasps> 아소산 올라가는 길목에 요렇게 눈꽃이 휘날리고 있습니다. 예쁘다. 어.
또 올라갈래?
Into the, into the unknown.
오.
너무 예쁘다.
메가돈키 기쿠요점에 왔습니다.
똥똥똥 동키 동키 호텔.
돈키 돈키 호텔. 여기서 쇼핑하고 렌트카 반납하고 이제 뚜벅이 여행하면 됩니다. 또카또를 다섯 봉지 샀습니다.
무려 다섯 개.
<laughs> 요건 조금 안 땡겨서 요거를 사겠습니다. 어?
말차 라떼 가루도 있는데.
아, 진짜? 아, 이거 치즈리 거네.
아, 그래?
치즈리 걸 사야지, 그러면.
불닭 감자칩 있대.
맛있겠다.
응.
하! 하! 어, 이거 한국에서 국제 택배하려면 이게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어?
근데 여기 오면 어? 삼백 엔을 삼천 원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거. 요 일본에서 산 거가 달달하고 고소해.
달달하고 고소해.
고소해. 고소한 이 말차, 진한 말차, 어, 요거 쌉쌀한 맛, 고소하고, 어, 요 맛이 일본에서밖에 안 나.
응. 쌉쌀해. 고소하고. 음.
음, 맛있어.
한 입 줘봐. 에이, 뭔 맛이야 이게.
아니야. 진짜 이 말차라는 걸 빼고 그냥 맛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먹어봐.
맛없다.
다시 한번 먹어봐.
집 맡겨놓고 가야지. 안 돼요?